이별의 부산정거장 빛나는 무주의 무주가 자연특별시답게 또 청정 자연 그 자체잖아요. 힐링이 필요할 때 또 오고 싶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멤버들도 그렇지 않나요? 네.
오케이.
저는 참가자가 아니라 MC.
아, 그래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시원한 울림통으로 축제의 밤을 더 화려하게 만들어줄 분입니다. 미스김씨! 다음 무대의 주인공은 무주의 밤을 낭만의 밤으로 만들어볼 분입니다. 아시는 것 같은데요. 낭만 김용필 씨! 네, 무주의 매력에 푹 빠져버린 김소연 씨의 무대입니다. 장윤정의 콩깍지, 빛나는 무주의
사랑 콩깍지 씌어버렸어. 나는 나를 어쩌면 좋아.
네, 다음 무대 만나볼 텐데요.
네.
이번에는 금밤의 대표 고양이상.
고양이상?
노래면 노래, 퍼포면 퍼포, 그리고 외모와 몸매까지 다 가진 아주 매력이 넘치시는 분인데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정슬 언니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정슬 씨가 부르는 들고양이들의 마음 약해서 빛나는 무주의 네, 그럼 이어서 바로 다음 노래는 금요일 밤에 MC 붐 선배님을 잇는 차세대 명 MC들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저 주주와
훈이와 아, 다시
주주와
훈이의 무대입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다시 주주씨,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네. 네, 여러분들 혹시 제 별명 다들 뭔지 아시나요?
리틀 이미자!
리틀 이미자.
리틀 이미자!
네, 맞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지어주신 별명에 리틀 이미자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는데요. 그 수식어에 걸맞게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 섬마을 선생님, 섬마을 선생님 준비했습니다.
다시. 자, 어떤 노래죠?
네, 이미자 선생님의 섬마을 선생님 준비했습니다.
너무 잘하겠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고 싶죠? 네! 자, 정서주 양이 부르는 이미자의 섬마을 선생님, 빛나는 무주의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9살 선생 시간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더 많은 무대가 뒤에 기다리고 있죠.
네, 그렇죠.
네. 집에 가지 마세요. 지금 나가시는 분들 가지 마세요. 아직 안 끝났으니까.
아직 안 끝났어요.
저희가 또 앵콜을 계속 준비를 했잖아요.
네.
여러분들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웠던 금요일 금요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쳐주시고 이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오늘 가슴 속에 서름을 걸고 신명나게 돌아가 보자.